내가 이제 세 번째 너희에게 가리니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정하리라. 내가 이미 말하였거니와 지금 떠나 있으나 두 번째 대면하였을 때와 같이 전에 죄지은 자들과 그 남은 모든 사람에게 미리 말하노니 내가 다시 가면 용서하지 아니하리라. 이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증거를 너희가 구함이니 그는 너희에게 대하여 약하지 않고 도리어 너희 안에서 강하시니라. 그리스도께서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계시니 우리도 그 안에서 약하나 너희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와 함께 살리라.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우리가 버림받은 자 되지 아니한 것을 너희가 알기를 내가 바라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너희로 악을 조금도 행하지 않게 하시기를 구하노니 이는 우리가 옳은 자임을 나타내고자 함이 아니라 오직 우리는 버림받은 자 같을지라도 너희는 선을 행하게 하고자 함이라. 우리는 진리를 거슬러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오직 진리를 위할 뿐이니 우리가 약할 때에 너희가 강한 것을 기뻐하고 또 이것을 위하여 구하니 곧 너희가 온전하게 되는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떠나 있을 때 이렇게 쓰는 것은 대면할 때에 주께서 너희를 넘어뜨리려 하지 않고 세우려 하여 내게 주신 그 권한을 따라 엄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형제들아 기뻐하라. 온전하게 되며 위로를 받으며 마음을 같이하며 평안할지어다. 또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모든 성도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고린도후서 13장을 읽으십시오. 사람이 믿음에 서 있다는 것은 그 사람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그 사람은 자신의 힘으로 살지 아니하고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이렇게 사는 사람에게는 약함이나 가난함이나 궁핍이나 환난이나 결코 두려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는 그리스도에게 붙잡혀 받은 자신의 삶을 그 어려움들이 흔들 수 없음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가 그 안에 없는 사람은 자기 힘을 자랑하며 자기 재물을 의지하며 살려 합니다. 그러기에 자기 힘이 쇠퇴하거나 재물이 줄어들면 삶의 평정과 마음의 평안을 잃고 죽을 상을 하고 삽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안에 없는 사람은 버림받은 자라는 사실을 말한 구절은 어디입니까? 5절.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허락하여 주시고 그 주님이 주인된 주의 자녀의 삶을 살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이 내 삶의 주인이시니 내 힘과 내 지혜를 의지 아니하고 내 안에 거하시는 주님의 능력만을 힘입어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 어떤 상황, 어떤 환경에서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은혜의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어떤 삶의 환경, 어떤 삶의 자리에 처하든지 간에 주신 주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그 주님을 인하여 기뻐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그 주님이 내 안에 거하심을 확증하는 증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